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하반기 개띠 77세 병술생님들, 네, 제가 안 올렸는데, 네, 유튜브 댓글에 <laughs> 어느 분이 77세 분 좀 올려달라고 <laughs> 댓글 올려놓으셔가지고 제가 죄송해서 원래 다 올렸어야 되는데 제가 급한 마음에 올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77세 하반기 개띠 병술생님, 네, 보겠습니다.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로 보겠습니다. 네, 하반기 종합운 77세 개띠 병술생님입니다. 네, 행운의 컬러는 검정 컬러입니다. 예, 검정 컬러를 행운의 컬러로, 예, 또 색깔이 검은색이라고 해서 칙칙한 건 아닙니다. 또 나에게 그 운이 들어오는 행운의 컬러가 또 되면은, 예, 검은색이 또 나에게 행운의 컬러가 됩니다. 네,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행운의 메시지는 법카드입니다. 냉정하시라고 하네요. 예, 내 자신에게도 또 이성에게도 상대에게도 대인관계, 비즈니스 모든 거에 있어서, 예, 냉정하고 냉철한 판단, 예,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감정에 이끌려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런 거 하지 마시래요. 네, 이성적인 냉정하고 냉철하게 판단하시고 결정하는 거가, 예, 나에게 곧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예, 무언가 준비를 하시래요. 또 취미생활이던가, 예, 또 하고 싶었던 거, 예, 뭐가 있을 겁니다. 예, 그렇다면 그 하고 싶은 거, 취미생활 등등 여러 가지를, 예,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또 하반기 때 준비를 하시고요. 또 아니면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 계셨을 겁니다. 취미라던가 배우고 싶은 거. 그러면 그런 거를, 예, 7월에 뭔가 준비를 하시면 아마 또 좋은 소식이 또 전해져 오실 것 같습니다. 네, 추가적인 카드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로는 하반기에 좀 스트레스 받는 거, 정신적인 어떤 건강적인 면 좀 신경 쓰시라고 합니다. 예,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 신경 쓸 일 있으면은요, 하반기에는 내 건강을, 예, 첫 번째로 생각해서 내 건강을 잘 챙기는 그런 하반기가 되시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내 가정이 항상 늘 행복하고 화목하기만을 바라신다고 합니다. 네, 병술생 77세님들은 내 가정의 안위와 내 가정의 편안함, 내 가정의 행복함을 늘 추구하고, 예, 그래서 아마 지금도 현재 가정이 굉장히 행복하고 화목하실 겁니다. 네, 늘 내 가정의 행복함을 원하시니까.
그리고 또 세 번째 메시지로는 Page of Cup 카드는 자아도취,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를 아끼고 only 잘난 맛에 살라고 합니다. 나는 잘났어. 나는 멋있어. 나는 예뻐. 예, 우리는 나이 상관없습니다. 멋지고 예쁘고 멋있는 그런 또 7월 하반기 보내시면 된답니다. 네, 하반기 때는 뭔가 다른 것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죠. 나의 건강 생각하고 내 가정은 화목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나는 잘난 맛이 살래요. 나는 잘났어. 나는 멋있어. 나는 예뻐. 예, 영원히 이렇게, 예, 그런, 예, 마인드로 지내시면, 예, 하반기 때 좋습니다. 건강적인 면은 안 좋다라는 거는 스트레스 받는 거, 정신적인 걱정, 불안감 이런 건데요. 네, 잘난 맛에 그냥 사시고, 예, 당당하게 사시고, 내 가정 항상 위해서 행복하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좀 정이 많고 좀 부드러우신 분들은, 예, 냉정하고 냉철함이 필요한 그런 하반기니까, 예, 77세 병술생님들 하반기 종합운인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무난합니다. 네, 가정 화목하고, 네, 하반기 77세 병술생님들 늘 가정의 행복 원하시지만 또 행복합니다. 네, 무언가 준비할 거, 취미생활 그런 거 있으면 또 준비해서, 네, 해 나가시면 또 좋은 하반기를 보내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늦게 올려서 죄송하고요. 예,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네, 바라고 또 원하고 뭐 준비하시는 또 뭐 일들, 예, 또 다시 한번 무언가 새롭게 또 시작하는 그런 또 계기가 또 될 수 있는 하반기가 됩니다. 네, 늘 행복하시기 바라고요. 이리스 또 건강하시기를 두 손 모아서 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